16번 문제를 잠깐 써볼게.
네.
테스트 16번을 보면 2의 8제곱 곱하기 7, 2의 8제곱 곱하기 7의 약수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약수, 두 번째로 큰 약수와 네 번째로 큰 약수를 곱했어. 두 개를 곱했더니 뭐가 나왔대? 2의 A승 곱하기 7의 B승이 나왔어요. 1대 A 더하기 B를 구하시오. 이거거든?
네.
근데 조금 이상해 이거? 자, 그러면 약수를 한번 살펴보자고. 여기 약수는 뭐야? 1을 포함해서 이거 다 쪼갰을 때 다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들이지. 그럼 제일 큰 약수는 뭐겠어? 제일 큰 약수.
2, 2, 2, 네.
그냥 자기 자신이지. 얘가 제일 큰 약수야. 야, 그럼 얘가 첫 번째고, 야, 두 번째 약수는 뭐야?
아,
2 하나 빠진 걸 거 아니야. 얘가 두 번째로 큰 놈일 거 아니야. 딱 봐도.
네.
그렇게 생겨 먹었잖아. 야, 세 번째 뭐겠어? 이걸 거 아니야. 네 번째는 뭐겠어?
2의 5제곱 곱하기 7이요.
이러면 틀리는 거야. 네 번째 얘가 아니에요. 얘가 더 클까? 2의 8제곱이 더 클까?
2의 8제곱이요. 아, 2의 8제곱이요.
2의 8제곱이 얼마지? 256이지.
네.
32 곱하기 7 하면 7이 14. 223 거야. 그러니까 이게 순서대로가 아니라 이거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얘 다섯 번째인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제 함정이죠, 함정. 그냥 단순하게 이 하나씩 빠지면 되겠다가 아니라 7은 둘둘둘보다는 작잖아. 그러니까 이해되니? 얘인 거야. 얘. 그래서 제일 두 번째로 큰 약수와 얘를 곱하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2에 15승 곱하기 7이지? 얘하고 얘 곱하면.
네.
따라서 15 더하기 1 하니까 답은 16 이렇게 나와. 이해됐지?
네.
자, 그럼 딴 건 다 알아?
네.
<coughs> 이렇게 일단 모르는 거는 이렇게 넘어갔어요, 우리. 자, 그 다음에 우리 개념책을 한번 봐보자. 개념책은 여기까지 안 풀어봤어?
응?
개념책도 내가 풀어오라 그러지 않았었니?
그래요?
개념책 안 풀어봤네. 최소 공배수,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구하기. 오늘 요거 할 거니까. 오늘 어차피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아마 다 끝날 것 같아.
네.
좋지?
아, 네.
<laughs> 맞죠? 일단 선생님 여기 8 좀 불러와야 되는데 거기 좀 잠깐 풀고 있어봐. 저번에 배웠던데.
네.
어차피 너 거기 다 풀어야 되니까. 그 문제가 어렵지 않으니까 빨리 풀 수 있을 거야.
네.
자, 이제 오늘은 뭐 한다고?
저,
공배수를 할 거야. 공배수.
네.
공배수. 공배수 예전에 한번 배웠었지, 이것도.
네.
자, 공배수는 뭐야? 당연히 그렇지. 공통된 배수라는 뜻이죠.
네.
자, 그래서 뭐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얘가 뭐 나왔지? 3의 배수와 4의 배수가 나왔죠. 예를 들어서 3과 3과 4의 공배수를 구하세요 그랬어. 3과 4의 공배수를 구하라 그랬어. 그래서 나는 3의 배수. 자, 3의 배수는 뭐부터 시작이야?
3.
3부터지. 3 곱하기 1, 3 곱하기 2, 3 곱하기 3 이렇게 쭉 나가는 게 3의 배수예요. 그래서 3, 6, 9, 12, 15, 18, 21, 24 도도도도도. 4의 배수 마찬가지죠? 4 곱하기 1, 4 곱하기 2, 뭐 40 더하면 되지, 사실상. 그치? 다 3과 4의 배수들인데 이 중에서 이제 보자 이거야. 공배수 봤어. 가만히 보니까 뭐야 이거? 12가 똑같지? 공통된 배수. 또 뭐가 있어요? 24가 똑같죠? 공통된, 어우, 왜 이래. 공통된 배수. 그렇지? 그 다음 또 더 나가면 또 뭐도 있겠어, 여기서.
네. 36.
그렇지. 36 있고 여기도 36 있겠죠. 4의 배수 중에서.
네.
그러면 36. 계속 <coughs> 공약수는 개수가 정해져 있지. 몇 개밖에 없거든. 근데 공배수는 어때요?
무한히 나오죠. 3의 배수와 4의 배수도 마찬가지로 지금 무한히 나가. 너무 많단 말이야. 공배수도 따라서 굉장히 많지. 계속 나와. 그러면 당연히 최대 공배수는 구할 수가 없어. 그렇지. 그래서 최소 공배수. 무슨 소리야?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무슨 소리예요?
제일 작은
공배수 중에 제일 작은 거. 그러면 뭐겠어? 12, 24, 36 다니까 3과 4의 공배수 중에 가장 작은 놈은 뭐라고? 가장 작은 놈은 12구나.
12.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
그렇지. 근데 나머지 배수들 봤더니 어때? 공배수들 봤더니 어라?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뭐야? 배수들이었던 거야. 12의 배수들이었던 거야. 12, 24, 36. 이해되죠? 저번 시간에 최대 공약수는 뭐라고 그랬어? 왜 최대 공약수가 중요하다 그랬어? 공약수를 구하려고 봤더니 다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야. 그 우리는 최대 공약수만 구하면 되는 거고, 공배수를 구하려고 봤더니 최소 공배수의 다 배수들이야. 그 최소 공배수만 구하면 다 알 거 아니냐 이거지. 이해됐죠? 그래서 첫 번째 장은 이거야. 자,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최소 공배수의 성질은 서로소인 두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는 두 자연수의 곱과 같다. 당연하죠. 잘 봐라, 잘 봐라. 아주 쉬운 예 중에 2와 3이야. 둘 다 소수지.
네.
소수들끼리는 무조건 서로소죠. 무조건 서로소예요. 그 2와 3의 공배수를 보려고 했더니 이건 안 봐도 뻔해. 6이야. 그냥 2 곱하기 3 한 거예요. 2에다가는 3 곱하고 이쪽 3자리에다 2 곱하고 최소 공배수 6. 이해돼요? 에라 모르겠다 싶으면 두 개 그냥 곱해버리면 되지. 무조건 서로 간의 그런 공배수죠. 왜? 2의 입장에서 곱하기 3 한 거고 3의 입장에서 곱하기 2 한 거거든. 이해되니? 내 말 이해되니?
네.
그럼 잘 봐. 또 7하고 7하고 19. 7, 1은 7, 7, 2, 14, 7, 3, 21, 7, 4, 28. 19 곱하기 1, 19 곱하기 2. 어디서 만나겠냐? 당연히 7 곱하기 19에서 만나겠지. 7에다가 19배 한 거하고 19에다가 7에서 곱하기 7에서 그때밖에 만날 수가 없죠. 얘는 7의 인자를 안 갖고 얘는 19의 인자를 안 갖고 있거든. 그러니까는 서로소인 두 수는 뭐야? 두 개 곱한 게 그냥 최소 공배수다. 자, 최소 공배수는 우리 많이 썼었어. 사실상. 언제 썼지? 분수. 분수 더하기 빼기 할 때 많이 썼죠. 왜? 통분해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3분의 2 더하기 뭐 할까? 7분의 1을 하래. 통분해야 돼. 그 뭘로 통분해?
21이요.
왜? 그게 뭐야?
3 곱하기 7.
그렇지. 3과 7의 최소 공배수였어. 그게.
그렇지. 21, 14, 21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우린 이미 초등학교 이거 언제 배웠지? 통분 3학년 때 배웠나?
이거요?
응, 그치. 더하기 빼기 3학년 때 배웠지. 4학년 때인가?
뭐? 더하기 빼기요?
분수 더하기 빼기를?
2학년, 아, 분수요?
분수 더하기.
4학년 때.
그치. <coughs> 그러니까 이미 4학년 때 우리 통분 배웠고 <clears throat> 사실 통분에 뭐가 들어갔어요? 공배수가 들어가 있었고, 만약에 여기가 3분의 2고 여기 7이 아니었어. 만약에 9분의 4였다고 쳐봐. 그럼 뭘로 통분해? 9로 통분하지 이때. 그쵸?
음, 네.
27로 안 하잖아. 그럼 9가 뭔데? 최소 공배수. 3과 9의 최소 공배수는 9지.
네.
3과 7의 최소 공배수가 21이고요. 우리는 항상 최소 공배수로 통분했었어요. 옛날부터. 자, 그래서 이제 썼었어. 그랬고, 그래서 그 밑에 보면, 자, 연습문제 6-1번 두 수 12와 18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12에 비해서 한 몇 개 정도 쪽 소위 오른쪽에 다 답 있지?
네.
저 정도 쓰라는 거야. 그 다음 6-2번 보면 세수죠, 세수. 그럼 세수의 공배수는 뭐겠어? 세수의 배수들이어야지. 세수의 배수들.
네.
이해되죠?
네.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거. 사실상 4번하고 6번은 답이 똑같네. 6-1번에도 3번과 5번은 답이 똑같겠죠.
네.
그치? 이거 안 하고 넘어가도 되지?
네. 네.
넘어가자. 예제 6번. 세수의 공배수가 아닌 것은 그랬어. 세수의 공배수가 아닌 것은 갑자기 튀어나왔지? 맞지?
네.
응. 이거 어떻게 구해야 돼?
이거 이 중에 제일 큰 거 하고 3 중에 제곱이 제일 큰 거 하고
맞죠? 각각의 배수들이 필요해. 전체적으로. 그렇지. 그럼 여기 가만히 보니까 소인수가 2, 3, 7이잖아.
네.
2는 최소 2개가 들어가야 되고 3은 최소 3개가 들어가야 되고 7은 최소 1개가 있어야 되죠.
네.
그거 이상이 돼야 되는 거지. 무조건.
네.
그렇죠? 그래서 공배수가 아닌 것은 그러면 어디가? 이거 다 공배수 아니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하나 있구나.
5번? 아, 5번 있는데.
야, 무조건 숫자 크면 공배수야. 볼 것도 없어.
잠깐만요. 좀 봐야 돼요.
눈 크게 뜨고.
아, 3번이요.
그렇죠. 왜? 3 제곱밖에 없지?
네.
최소 3개인데.
자, 알짜풀이 밑에 쫙 있어가지고 오른쪽에 뭐라고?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다. 최소 공배수의 배수다. 뭐의 배수다 그런 건 그 숫자에다가 뭐 곱한 거면 다 배수들이야. 물론 분수 곱하면 안 된다.
네.
우리 다 정수 안에서만 배수 이렇게 찾아요. 자, 개념 포인트 6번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 자, 공배수 2개 이상 자연수의 공통인 배수. 최소 공배수 가장 작은 거. 됐어. 다시 한번 또 한 거야. 6-1번 2의 제곱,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24. 그러니까 3개의 공배수 중 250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할 수 있겠니?
네.
한번 해볼까? 3개예요? 진짜지?
네.
응. 응. 2의 제곱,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24. 잠깐만. 여기 답이 없네. 문제 뭐였냐? 2의 제곱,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24지. 자, 그럼 내가 귀찮으니까 24부터 똑같은 모양으로 바꿔주면 편하겠지. 24, 3, 8이 24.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죠. 그렇지. 그럼 여기서 이제 찾아줘야 되네. 자, 일단 2, 3밖에 안 필요하네. 2가 몇 개 있어야 돼? 최소 3개. 3은 2개네. 이놈의 배수죠. 이놈의 배수들은 다 최소 공배수, 아니, 공배수들인데 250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라 그랬죠. 250을 넘어가면 안 돼. 250 이하라 그랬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8, 9, 72잖아. 72 곱하기 1, 72 곱하기 2, 72 곱하기 3, 72 곱하기 4. 벌써 4, 7에 28에서 벌써 넘어갔죠. 여기까지인가? 3, 2, 6, 3, 7, 28. 그러네. 딸랑 요거 3개겠네요. 이해되지? 좋았어. 뭐 금방이지. 자, 최소 공배수 구하기. 방금 소인수분해 이용하기는 우리가 계속 이용했죠. 그러면 저 위에 거 12, 18, 20, 12, 18, 20으로만 한번 해볼게. 12, 18, 20을 나누기를 이용해서 최소 공배수 구하기. 이것도 뭐 사실 이게 더 쉽다고 하는 애들도 많은데, 근데 많이 문제 풀다 보면 소인수분해 해서 찾는 게 더 쉬워. 이거 하기 귀찮거든. 딱 봐도 뭐야? 딱 2가 보이죠? 2로 할게. 2, 6, 12, 2, 9, 18. 자, 세 개가 동시에 나눠 떨어지는 게 없어. 하지만 공 배수는 두 개만 돼도 되죠. 두 개만 돼도 돼. 왜? 배수들 찾는 거야. 어떤 놈이 배수 찾아야 돼.
3으로 할게. 3, 2, 6, 3, 3, 5, 9, 10. 안 나눠지는 거 그냥 그대로 써줘야 되죠. 여기 또 보니까 2하고 10이 또 되지. 한번 2로. 2. 안 나눠지는 건 그대로. 5. 서로 간에 서로 소지. 그럼 끝난 거죠. 더 이상 할 수가 없지. 그랬을 때 어떻게? 다 곱해. 그러면 2가 2개, 3도 2개, 5가 하나. 얘가 최소 공배수더라. 자, 그럼 여기서 최대 공약수는 얼마야? 최대 공약수.
최종약수는
응?
잠깐만요. 6이요.
어떻게 여기까지요?
아, 6이 아니고 2요.
그렇지. 여기서 끝났죠?
네.
세 개 동시에 나눠 떨이는 수가 여기서 끝났으면 얘밖에 안 되지. 하지만 최소 공배수는 하나라도 곱해져 있으면 되니까 두 개 중에 최대한 같은 것만 짬뽕 시키고 나머지는 다 써줘야 되니까 두 개만 같아도 그냥 쭉 써주는 거지. 됐니? 그치. 됐어. 자, 요것도 예제 7-1번과 7-2번이 있죠? 요것도 빨리 한번 해보죠. 안 하면 다 숙제니까 빨리 하죠. 빨리빨리. <clears throat> 대현아, 이거 숙제하는데 별로 시간 많이 안 걸리지?
네.
아직 책이 쉬워서 그래요. 자, 그래서 최소 공배수 구하기까지 다 됐죠? 예제 7번 보면, 예제 7번 봐봐. 세 자연수 A, B, C, B가 2대 5대 7이야. 최소 공배수는 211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은 그랬어요. 그렇지? B가 A, B, C가 있는데 A 대 B 대 C가 2대 5대 7이고 그 다음에 뭘 줬어? 최소 공배수가 211에. 아, 최소 공배수를 내가 LCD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얘가 211에. 이랬을 때 A, B, C를 다 더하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지. 과연! 자, B가 2대 5대 7이야. B가 2대 5대 7이야. 그러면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 B와 비율 배웠지, 너.
네.
그럼 A를 내가 2K, B를 5K, C를 7K라고 둘 수 있다라는 거 혹시 배웠니, 안 배웠니? 배웠어요? 어떤 숫자인지 정확히 모르지만, 그래서 세 수를 K로 나눠버리면 2대 5대 7인 거죠? 좋아. 여기까지 알았으면 좋았어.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210이라고 했잖아. 했잖아. 소인수 분해한 건 아니지만 어차피 배수들이기 때문에 L이라는 놈은 뭐예요, 그럼? K가 다 똑같죠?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7인 거지.
맞아요?
네.
소인수 분해처럼 한 거야. 아니면 그냥 이렇게 나누기처럼 풀어도 돼요. 2K와 5K와 7K가 동시에 나눠 떨어지는 놈은 K니까 2, 5, 7. 어차피 두 개가 더 이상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곱한 게 최소 공배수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소인수 분해처럼 2 곱하기 K 이런 식으로 돼서 K 다 됐고 나머지 하나씩 썼고 끝난 거죠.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자, 얘가 얼마래? 211에. 그럼 뭐가 나오는 거야? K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잘 봐. 선생님 어떻게 나누나 봐. 2, 5, 10. 양변 10으로 나눠준 거야. 7, 3, 21. 괜히 이거 다 곱한 다음에 하지 말라고요. K 얼마야? 3. 끝났죠? 따라서 A는 얼마야? 6. 3, 5, 10. 3, 7에 21. 다 더하면 21이네. 42겠네. 그치. 이렇게 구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개념 포인트 7번은 최소 공배수 구하기인데 비슷하니까 한번 7-1, 2번 지금 해볼게요. 좋아. <clears throat> 아, 이거 너 답안지가 없지. 선생님 답을 불러줘야 되죠?
네.
요거는 근데 숙제 안 해왔다니까 나중에 한번 한꺼번에 해줄게. 다음 시간에. 그 다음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와의 관계에 나왔는데 이거 혹시 내가 저번에 알려줬었니? 아닌가? 응. 자, 어떤 숫자 A라는 놈이 있어. 어떤 숫자 A라는 놈이 있고 어떤 숫자 B라는 놈이 있어. A를 A와 B의
아, 예.
해줬어요. A와 B의 최대 공배수를 G라고 할게요. 할 수 있지? 아, 최대 공약수를. 그러면 A는 G 곱하기 A처럼 생겼고 B는 G 곱하기 B처럼 생겼더라. 단 A와 B는 뭐야? 서로소가 돼야 돼. 서로소가 안 되면 더 나눠줄 게 따로 있어서 그게 G 쪽으로 가져야 되죠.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를 G라고 한 순간 A와 B는 무조건 서로소여야 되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L이라는 놈은 뭐냐? L은 뭐라 그랬죠? G 곱하기 A 곱하기 B였지.
네.
그쵸? 무조건이죠, 이거. GG 한 번에 써주고 나머지 하나씩. 아까 이거 똑같은 거지, 이거. K 한 번에 써주고 나머지는 다 써주고. 따라서 A 곱하기 B를 해봤더니 뭐가 나온 거야? GA 곱하기 GB니까 GL과 똑같더라. 따라서 서로 바꿔서 LG와 똑같다. 이렇게 배운 거죠.
네.
이게 그냥 최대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와의 관계예요. 끝.
그럼 여기서 EX 8-1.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만 갖고도 두 자연수의 곱은 구할 수 있더라. 물론 이땐 두 자연수가 각각이 뭔진 몰라. 하지만 곱은 구할 수 있더라. EX 8-2번은 곱을 주고 최소 공배수 60 줬으면 당연히 최대 공약수 구할 수 있죠. 이것도 당연하고. 8-3번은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를 줬으면 뭐야? 야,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다 줬으면 또 A 구할 수 있지? 둘 중에 하나 숫자 줬으니까. 뭐 간단하게 그냥 연습하는 거니까 네가 해보면 될 것 같아. 그 다음 넘어가서 예제 8번. 똑같네. 이건 근데 뭐냐면 A, B를 아예 구해버리라고 한 거야. 두 자연수 A, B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줘놓고 A, B를 구하래. 단 B가 더 크대. 이럴 때 하나밖에 아마 안 나올 거야. 숫자를 그렇게 놔둔 거겠죠. 그치? 근데 밑에 이거 다 풀이들이 있어가지고 사실상 그래. 한번 봐. 그치? 그래서 그렇지. 8-1번 해봐. 밑에 있는 유제 8-1번. 세 자연수. 세 자연수다. 세 개짜리네. 크, 미치겠다 이거야. 두 개까지밖에, 두 개짜리만 알려주고 세 개짜리. 자, 그럼 한번 선생님 한번 풀어볼게. 왜냐면 숫자가 세 개라 그런 거지. 그치? 12하고 A하고 24야. 근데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이렇게 줬죠. 자, 일단 A라는 숫자는 뭔지 모르겠지만 최대 공약수가 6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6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지. 그러면 6, 22. 여긴 6분의 A겠죠. 얘는 4야. 그럼 얘는 잘 봐. 동시에 안 나눠 떨어지기 때문에 얘는 아마 2의 배수가 아닐 거야. 그렇죠. 홀수겠죠, 한마디로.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최소 공배수는 72라고 그랬다고. 근데 2하고 4니까 무조건 2로 한 번 더 되지. 2로 한 번 더 돼. 1. 2고 여긴 그냥 6분의 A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얘 홀수 거라고 아까 했잖아. 1은 상관없고 홀수고 2니까 어떻게 돼요? 그래서 끝난 거야. 그렇지. 그러면 이 최소 공배수는 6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6분의 A일 거야. 얘가 72겠죠. 이해돼요?
4a가 72니까 a는 4, 1은 4, 4, 8에 32, 18이지. 18. 한번 18 넣어볼까? 18을 넣어보면 여긴 3이죠?
네.
응, 3. 그러니까 3, 2, 6, 6에 36, 2, 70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요?
네.
이렇게 하면 돼. 별거 없어. 너무 막 공식이 막 하고 막 여기 막 집어넣으려고 막 이러지 마. 내가 풀고 싶은 대로 이해만 잘하고 있으면 풀고 싶은 대로 풀면 돼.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또 이제 뭐 해야 되지?
최상위.
최상위 한번 봐볼까?